안녕하세요. 10억 모으고 있는 30대 짠순이 이단짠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백신 맞는 날인데요. 두 달 전 전화로 동네 병원에 잔여 백신 예약했었는데 오늘 연락을 드디어 받았습니다. 기쁘기도 했지만 코로나로 직장을 잃은 지 1년 6개월인데 어느덧 끝이 오는구나 싶어서 울컥하기도 하고 기분이 묘했습니다. 오늘은 기분 좋은 날인 만큼 새 신발을 신었어요. 잠깐, 지난 영상에서 신발 구매 실패한 거 기억나시죠?
오늘 신발 장례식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결국 슈펜에서 반값에 행사 중인 이 친구로 장만했어요. 가격도 가격이지만 신발이 생각 이상으로 편했고요. 하얀색 신발이 매치하기 쉬워서 마음에 들었답니다. 남편이 신발만큼은 좋은 걸 사라고 했지만 지금은 제 마음이 편한 이 신발이 그 어떤 신발보다 더 좋았습니다. 괜찮죠? 병원이 5분 거리에 있어서요. 자전거 타고 병원에 갑니다. 교통비는 0원이에요. 병원에 도착했어요.
안녕하세요. 저 자녀 백신 맞으러 왔는데요. 네.
체온을 재고 나면 간호사님이 주시는 백신 예진표를 작성해요. 그리고 기다립니다. 접종 전 의사 선생님과 최종 면담을 해요. 어디 아픈 데는 없는지 꼼꼼히 물어봐 주셨고요. 이상이 없으면 접종 준비 완료입니다.
이렇게 많이 안 쓰신 것 같죠?
네.
2, 3일 정도 아프실 수 있고요. 가려우셔서 긁으시면 안 되세요. 운동, 음주 피해 주시고요.
네.
가벼운 샤워는 가능하신데 되도록이면 접종 부위가 젖지 않게 해주시고요.
네.
목욕하시면 안 되세요. 하세요. 권한 어르신은 냉찜질 꼭 해주시고요. 열 나시면 타이레놀 드시면 되시고 39도 이상 고열 나시면 응급실 가보시면 되세요. 저희 인지를 좀 나가요. 이거는 앉아서 15분 정도.
15분간 앉아있다 이상이 없으면 가라고 하셨어요.
타이레놀이요. 네. 어? 혹시 타이레놀 있나요? 감사합니다.
이제 집으로 갑니다. 오늘 홈플러스 온라인으로 오징어를 마리당 1,000원에 판매해서 냉큼 10마리를 구매했는데요. 문제는 배송비 3,000원이 내기가 너무 아까워서 남편에게 미안하지만 픽업을 부탁했습니다.
엄청 큰 거로?
속에 넣을 때 깜짝 놀랐어.
콩마늘 들어가?
그래서 안 보고 했는데 내가 응? 이랬어.
어.
만 원이면
그 크기도 세 마리 10,000원씩 받았어.
그래?
잘 샀다는 얘기 같아요. 이날 오징어 3마리로 오징어 볶음을 해먹었는데요. 저녁을 3,000원으로 해결한 셈이네요. 후식은 제가 좋아하는 초당 옥수수예요. 5개에 990원에 데려왔는데 옥수수는 불맛이죠. 찰옥수수와는 다르게 당도도 높고 톡톡 터진 식감이 맛있었어요. 아파서 영상은 못 찍었지만 저의 후기를 짧게 말씀드리려 해요. 첫째 날은 이상이 없었고 둘째 날부터 접종 부위 뻐근함, 미열감, 두통이 있어서 타이레놀을 아침 저녁 한 알씩 복용했고요. 이날은 에어컨 틀고 거실에서 잤는데 남편 말로는 예민한 고슴도치 같았다고 합니다. 3일째 오전까지도 몸이 완벽하지 않았는데 그날 오후 너무나 개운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내일도 단짠!